김 장로는 성가대 지휘를 했고 식료품 상점을 경영하고 있었다. 장로님, 주일을 하나님께 경배하고 예배하며 안식하는 날로 지키시려면 가게를 닫으셔야지요. 주일에 가게를 열지 않으면 손해가 큽니다. 주일에 가게를 닫으면 중요한 고객들을 잃게 됩니다. 장로님, 토요일에 와서 사는 고객들에게 특별 할인을 해주면 주일에 와서 물건을 살 고객들이 토요일에 와서 사기 때문에 괜찮을 겁니다. 하나님의 뜻대로 예수님의 방법대로 한번 해보십시오. 하나님이 크게 축복하셔서 오히려 가게가 더 잘 될 것입니다. 그러나 김 장로는 끝내 자기 방법대로 하다가 천구백팔십육 년부터 알래스카의 원유값이 배럴당 삼십삼 불에서 구 불까지 내려가 알래스카 주 전체가 극심한 경제 침체를 겪게 되면서 함께 큰 타격을 받았다. 그동안 은행빚을 갚는데 매달 지불했던 돈도 다 포기하고 알래스카를 떠나고 말았다.